찍을 때마다 레전드를 갱신하는 파뿌리의 택배 개봉입니다.
아, 역대급인데요.
아, 택배 진짜 왜 이렇게 많이 왔냐. 바로 한 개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까보자.
아, 첫 번째 택배는 구독자께서 보내주셨습니다. 구독자라고 적혀있어요.
그러네요.
이야! 직접 과자를 두 봉지를 보내주셨다.
<laughs> 따로 뭐 펜, 이거 벽에 붙어 있었어.
오! 강호이, 진렬이, 노랭이, 배짱이, 신짜오 모두 개성있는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다 팬심으로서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맨 처음 파뿌리 24로 접해가지고 궁금한 이야기, 퀴즈 먹방, 복층라이프 시리즈를 아주 좋아하신다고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 아이디어, 촬영, 편집으로 고생하시는 5분 모두 요번 여름 무사히 보내시길 바랍니다. 몇 년째 구독자인 네이. 과자도 너무 중요하지만 몇 년째 변하지 않는 이 사랑, 이루 말할 수 없는 무한 감사 감사.
아, 편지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박은경이라는 분이 보내주신
아, 은경씨. 뭐야, 저 돈 들어있는 것 같아. 뭐야, 뭔데 이거?
편지. 동의보감?
어?
안에 자세히 보시면 사탕인데 그 우리가 아는 흔한 사탕?
아니, 마이쭈랑 청포도가 들어있는데 왜 동의보감?
<laughs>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네요.
어?
배지 같은데요?
그러네?
오! 저는 최근 파뿌리를 구독 시작한 20대 대학생입니다. 저는 사실 채널 구독을 잘 안 하는 편인데요. 남한 대 북한. 아, 파뿌리 24 영상을 시작으로 현생을 뒤로 할 정도로 모든 <laughs> 영상을 보게 되고 구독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푹 빠지셨는데요. 이 영상을 보면서 그 순수한 열정과 서로를 아끼는 마음, 우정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간관계에 대한 회의감이 있었는데 이 또 저희 영상을 보면서 이 또 그런 걱정과 고민이 그 순간만큼은 좀 덜어졌던 것 같네요. 참 부럽고 부러운 시간이었다고 하시네요.
오.
여기부터는 따로 멤버들마다 코멘트를 이렇게 하트로 이렇게 해가지고 파뿌리의 든든한 리더 강호이님, 항상 활기찬 인사와 멤버들을 아끼는 마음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편지가 길어이? 오.
파뿌리의 성공의 주역 진열님, <laughs> 꾸밈없이 진솔하고 밝은 에너지 현 파뿌리 비주얼 멤버로 열심히 하시는 거 잘 보고 있습니다. 파뿌리의 든든한 편집자이자 중심 노랭이님, 묵묵하게 열심히 컨텐츠 만들어 가주시는 모습, 여리고 순수한 모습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대체 불가의 재능가 짱배님, 복층라이프 지각 관련 영상에서 못마땅한 표정은 정말 그 누구도 못 따라할 것 같아요. 아, 그 표정이 혹시 이건? <laughs> 파뿌리의 카메라맨이자 브레인 짜오님의 합류로 더 파뿌리가 성장하고 앞으로도 그럴 거라 생각해요. 촬영뿐 아니라 연기까지 마스터해가는 모습, 아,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아, 진심이 담긴 편지는 언제나 이 감동을 불러일으키죠.
아, 감사합니다. 아, 멤버 한 명마다 딱 따로 이렇게 적어주신 세심함이 너무 감동입니다.
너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편지 감사합니다.
먹고 건강해지겠습니다.
보낸 분은 몇 번 본 적 있죠? 뿌독이의 수호신.
아!
뿌독이의 수호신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약간 스포츠 스타들과의 어떤 콜라보레이션, 스포츠 스타한테 직접 받은 사인을 우리한테 보내주시기도 하시고, 또 최근 또 올림픽 이슈가 있지 않았습니까?
<laughs> 예. 맞아요. 아, 그래서인지 더더욱 뭔가 <laughs> 예상치 못하겠는.
어떤 스포츠 스타와의 만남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오, 오, 오.
오, 이게 뭐요? 오, 이거 뭐요?
어휴.
뭐야 이거?
어? 잠깐만요.
아니 이거 강호이님의 동생 유진씨의 선물이라 돼 있는데요?
진짜요?
아니 뭐 제 동생한테 보내는 이런 선물을. 사이즈는 일단 110입니다.
<laughs> 우리 쪽 사이즈인데요?
유니폼
이민아라는.
현대스틸?
현대제철 레드 엔젤스 소속 이민아 선수 맞습니다.
아 그래요?
와.
일단 그 외에는 과자들이 이렇게 잔뜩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핵심은 이거야. 이게 뭔데?
저게 뭘까요?
그 여성 축구 선수들이 드시는 약간 보양식 뭐 이런 건가?
오, 체력의 비결.
바나나치, 김두부각, 와크.
<laughs> 와클 아까 저희도 들어있었는데.
네, 안쪽에는 이렇게 과자들이 무작위로.
아, 와, 진짜 많다.
과연 이 선물들의 정체는 무엇인지 편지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파뿌리님들, 뿌오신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뵙겠고 새로운 선물 보내드립니다. 벡스코에서 개최했던 박람회에 갔을 때 구매했던 과자들이라고 한번 예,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다고.
아, 너무 많이, 오. 어우, 너무 푸짐하게 이렇게 주셔가지고.
이거 한번 뜯어볼까요?
와클 이게 옛날에도 있었는데 약간 건빵 같은 느낌.
아, 뿌오님 그리고 레드엔젤의 이민아 선수 정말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화이팅입니다.
인천 고잔초등학교에서 6학년 5반 교사 선생님께서 어이구.
오, 오, 아닌가?
인천 고잔초등학교 6학년 5반 임현준 친구가 적어준 편지를 우편을 보내지를 못하니까 선생님이 대신 보내주셨어.
아,
아, 이 선생님한테 진짜 잘해야겠다 야.
아,
안녕하세요 파뿌리님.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저는 6학년 뿌독입니다. 제가 국어 시간에 하는 인물에게 편지 쓰기를 해야 하는데 또 우리 파뿌리님이 100만 구독자를 넘기지 않았습니까?
네.
약간 말투가 약간 제 말투. <laughs> 제가 굳이 파뿌리님께 편지를 쓰는 이유는 파뿌리 24를 너무 재밌게 봐서요. 제가 이렇게까지 꽉꽉 채워서 썼는데 답변 해주실 거죠? 꼭 편지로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에 안 해주신다면 전 호구인가요? 5명한테 다 받고 싶지만 한 명이라도 괜찮습니다. 좀 편지를 성의 없게 썼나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길. <laughs>
답정너.
사실 뭐 편지보다는 또 이게 영상으로 남기면 쭉 가는 거잖아.
그렇죠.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영상 편지인 것입니다.
그래, 현준아, 너는 지금 선생님을 거쳐서 여기까지 온 거야. 너 선생님한테 너무 감사해야 돼.
진짜.
우리가 현준이 말고 선생님한테 영상 편지를 한번 띄우겠습니다. 6학년 5반 선생님, 우리 현준이 또 국어 또 과제 때문에 도와주시고, 근데 우리 또 국어 시간인데 현준이가 또 맞춤법이 많이 틀리네. <laughs> 현준이 오늘 혼나겠다. 미안해.
요번에는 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오, 이거 뭐야.
오, 마스크다.
와, KF94야 심지어.
와, 마스크 진짜 많다.
이것도 많은데.
밑에, 오, 신기한 과자가. 그리고 편지. 부산에 거주하는 어느 한 찐팬 올림이라고 이렇게.
오, 부산에서.
안녕하세요. 요즘도 계속 꾸준히 오빠들 영상을 찾아보는 24살 구독입니다. 제가 오빠들 다 좋아하지만 진열 오빠를 더 좋아해요. 좀 많이 늦었지만 오빠들 곁엔 언제나 늘 한결같은 마음을 가진 팬들이 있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힘든 마음 갖지 말았으면 좋겠네요. 항상 응원하고 동생 같은 마음으로 진심을 담아서 썼어요. 유니콘 구독이 올림. 아,
그럼 이 조그마한 건 뭐지?
이걸 한번 봐야겠네요. 제가 보낸 마스크는 귀도 덜 아프고 숨쉬기도 편해서 좋아요. 개인적인 생각. 또 마스크에 대한 친절한 코멘트를.
아, 여기 보면은 이게 이제 편지 위에 진열이가 생겨간 부분이 살짝 있어. 요번 편지에는 사심이 조금 들어가 있다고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laughs> 사심. 그래도 팬심이 많다고 했어.
자, 검은 머리 팥뿌리까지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일단 바로 편지 한 장.
난 내용을 못 봤어. 어? 네?
일단은 편지가 뭐 종류별로 있다.
편지가 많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20세 성인 뿌동입니다. 우연히 나무위키를 보고 강호이 형 생일이 7월 14일인 걸 보고 선물을 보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보내게 되었습니다. 무슨 라면이 좋을지 고민하다가 불닭볶음면 신상, 간짬뽕, 육개장 등등 약간 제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 좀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그러네요.
우연히 알고리즘에 떠서 본 건데 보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와.
어떤 재밌는 분이 와도 절대 구독하지 않겠어요. <laughs> 파뿌리 선서라는 걸 적어주셨습니다. 저는 다른 유튜브에서 스카우트 제이가 오더라도 절대로 거들떠보지도 않고 구독도 않겠습니다. 약간 파뿌리 사대주의 같은 느낌의. 아, 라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컵라면, 오늘 컵라면 먹어야겠다.
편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 뭐 편지가 따로 온 거.
이 편지만 따로 온 것들이 또 은근히 재밌어요. 편지에다가 몰빵을 쳤기 때문에.
편지, 모든 혼을 담아서. 야, 이거, 가오.
야, 이거는 잠시 암호 해독 시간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야, 글자가 굉장히 뭔가 필기체 같은 느낌. 안녕하세요. 저는 저번에 편지를 보냈던 김해찬이에요.
영어로 이렇게 보낸 이름을.
아니 뭐 외국 사냐? 야, 충남 논산 살면서.
강호이 형, 제가 올해는 5학년이 되었어요. 제가 진렬이 형을 엄청 싫어하는 건 아닌데 진렬이 형한테 진짜 큰 소리로 화이팅이라고 외쳐주세요. 아, 맺혀주세요, 너 돼 있네. 근데 맺히라는 거예요. <laughs> 진렬이 형 화이팅! 그리고 강호이 형처럼 저도 말을 좀 더듬게 됐어요. 강호이 형, 제가 6학년 졸업할 때까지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다음엔 6학년 때 강호이 형한테 보낼 거니까 해찬아 공부 열심히 해라고 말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이 편지를 여기까지 쓰겠습니다. 화이팅! 3월달에 온 편지. 3월달에 쓴 게 이제 왔어. 아, 이거
야, 해찬이 5학년 된 지 반년도. 야, 이 그림을 한번.
그림에 좀 소질 있나 봅니다.
아, 소질이 없네.
왜?
아, 근데 정성과 귀여움이 있는데 확실히 진열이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우리 그 채널 아트를 예. 저는 그 무슨 약간 뭐 스켈레톤.
해찬이 공부 열심히 하고 웃기는 것도 소홀히 하지 말고 10년 뒤에 필드에서 만나자.
그때까지 우리도 열심히 살아있어 볼게.
일단 보낸 분은 따로 없는데 굉장한 정성이 좀 느껴집니다. 유통기한 가장 빠른 건 9월입니다.
9월.
지금 8월이거든요.
한 달 남았네요.
빨리 뜯어야 될 것 같은데 꺼내보겠습니다. 엄마야! 이 정도면 거의 사실은 슈퍼마켓이거든요. 약간 연령별로 다 있어. 애들 좋아하는 요런 킹쪽부터 나나콘 이런 거 약간 우리 세대거든요.
초코. 아, 저 나나콘 좋아합니다.
요건 이제 우리 세대를 지나갔죠.
아.
아꾸럼, 아폴로 이거는 뭐.
<laughs> 저것도 맛있어.
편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안녕하세요. 유튜브 늘 잘 보고 있습니다. 2018년 9월 26일에 올라간 젓가락 1000원 푸드로 처음 보게 되어서 지금까지 보고 있는 구독자입니다.
와.
저는 대학을 다니고 있는데 통학 시간이 매우 오래 걸려서 파뿌리 동영상을 보면서 재미있게 통학을 할 수 있었습니다. 부디 마음이 잘 전해지길 빌면서 앞으로도 좋은 영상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낸 분은 리.
리. L-E-E.
오래도록 보내주시는 사랑 너무 감사합니다.
리씨, 감사합니다.
보내는 사람은 우리 김준수 뿌독입니다. 두께가 이 논문이야 뭐야 이거. 뭐 이상한 가짜오라고 적혀있습니다.
무슨.
진열이 편지, 노랭이 편지, 배짱이 편지, 강호이 짜오 편지 이렇게 하네요. 강호이 편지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단 그림은 아디다스 그림으로 그려놨습니다. 강호이를. 안녕하세요, 강호이 삼촌. 진짜 삼촌.
바로 엉클.
지금 12살이고 전 11살에 처음 파뿌리를 접했어요. 유튜브 알고리즘에 히든 메뉴라는 게 떠가지고 누가 올린지 보니까 파뿌리더라고요. 들어보긴 했는데 본 적이 없어서 가벼운 마음으로 영상을 클릭했어요. 근데 막상 보니 소재도 참신하고 <laughs> 재밌어서 그 후로부터 계속 보게 되었어요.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부탁해요. 그리고 전 반에서 애들을 잘 웃겨요.
저는 사람들이 저로 인해 웃는 소리를 듣는 게 좋습니다.
아, 되게 멋있다.
야, 이런 마음이 중요한 거거든.
그쵸.
근데 나중에 김해찬이라는 친구와 아마 배틀을 뜨지 않을까.
제 것도 그냥 짬내서 한번 볼까요? 일단 그림, 저 가슴팍에 글자 막 적혀있는데 뭐 김일진, 김진일, 뭐 김빈일.
네, 진열이.
안녕하세요. 찐진짜라 진짜리 삼촌. 벌써 이런 생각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요즘 살기가 힘들어요. 학업 스트레스, 친구 관계 때문인 것 같아요. 부모님께도 이런 말은 차마 할 수가 없어서. <laughs> 아, 잠깐만.
야, 같은 사람 맞냐고.
아니 이게, 아니 왜 이렇게 무거워 갑자기 이게. 앞으로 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게 응원 부탁드려요. 아니 이 말을 왜 나한테 해. <laughs> 특히 친구 관계 같은 게 우리 준수 친구한테는 좀 유독 더 크게 다가올 수 있어. 하지만 다 필요 없다. 결국 남을 친구는 끝까지 남아.
강호이한테 인사하고 진열이한테 갑자기 고민 상담을 하고, 그러고 나서 노랭이 때 갑자기 위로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노랭이 삼촌. 악플이 많이 딸리는 걸 봤어요. 파뿌리를 괴롭히는 것 같은 모습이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마음은 정말 따뜻한 분이라는 거 알아요. 웃는 모습이 정말 귀엽습니다. 그리고 이제 짜오 그림이 턱이 빛나. 신짜오 삼촌도 파뿌리에서 강호이 진열이 못지않게 웃겨요. 가짜오.
아, 이 가짜가 여기 적힌 거였구나.
오늘의 하이라이트 배짱입니다. 안녕하세요, 짱배 삼촌. WB 배짱이 채널 잘 보고 있어요.
아, 그래도 이렇게 다 어떻게든 적어주려는 게 이게 정상이죠.
야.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다 친구야.
아, 네, 오늘 이렇게 택배 개봉기 한번 뜯어봤는데 오늘 택배에서도 정말 우리 뿌독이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구나.
편지를 이렇게 많이 받으니까 확실히 진짜 열심히 하는 보람이 더 생기기도 하고 좀 그래야 되는 것 같습니다 진짜.
아, 진짜 이제는 약간 우리 팬분들이 파뿌리를 약간 5명이라고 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 그쵸.
이제 짜오랑 짱배까지도 우리 같은 팀으로 딱 보고 있는 만큼 또 다 같이 한번 힘내가지고 더 재밌는 영상 많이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오도. 응. 으쌰으쌰. Yes.